본좌뉴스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국가혁명당 허경영 대표는 유튜브 61만 구독자 채널인 이봉규TV에 출연하여 박원순 전 서울시장의 사망을 한 달 전에 예언한 것으로 알려져 놀라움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바이든과 트럼프의 앞으로 구도를 이야기하며 트럼프가 유리한 위치를 잡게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채널 이봉규TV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허경영 공식 페이스북에 올라온 소식입니다. 허경영 총재는 미국도 난리라며 곧 거대한 하늘의 이벤트가 벌어질 것이라고 의미심장한 발언을 하여 대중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인간들의 힘으로는 안 되는 시대가 왔다며 정신 바짝 차리고 미래가 궁금한 자들은 허경영 강연을 들으라고 전했습니다. 유튜브 채널 허경영 강연짤의 신규 영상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영상은 허경영 목소리와 지구인 목소리의 차이점. 두 번째 영상, 도둑놈들이 감옥에 잡아넣은 청렴했던 대통령. 세 번째 영상은 정치꾼 도둑놈들이 처리한 싱가폴 이광요의 획기적인 방법. 이상 3개의 신규 영상이 업로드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유튜브 채널 허경영TV의 신규 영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하늘궁 뒷방 콘텐츠, 인간의 죄마저도 허상이다. 과거의 업장은 땡땡하면 사라진다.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채널 허경영TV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유튜브 채널 본좌 스튜디오의 신규 업로드 영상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콜미본좌 콘텐츠, 반격에 나선 트럼프와 공화당, 윌리엄 바 법무장관, 우편투표 부정선거에 대한 조사에 착수하다. MC 보좌 콘텐츠, 독거 노총각 채널과 허경영 강연짤 채널 리뷰 실시간 방송. 다음은 허경영 공식 블로그의 업로드 소식입니다. 블로그의 필자는 미국의 대선이 12월 14일 정식 선거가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바이든 당선을 점치는 언론들에 반박하여 허경영 총재의 말대로 트럼프 쪽으로 기세가 기울 것으로 이야기했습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허경영 공식 블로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정오의 하늘궁 날씨입니다. 하늘궁은 구름 한 점 없었으며 높은 하늘이 드리워져 있었고 포근한 햇살이 오랫동안 잔디밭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내일은 비교적 맑을 것으로 보이며 하늘궁에 방문하신 분들은 일교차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천사 에너지 들어라!